그쪽으로 가면 좀 더 빡세긴 하죠. 올라가는.
오, <laughs> 빡세.
저쪽으로 가면은 빡세요.
어. 이야, 용비교 출발합니다. 오늘 주말이라 자전거 엄청 많네요. 다리 밑에 그늘로 달리니까 너무 시원하다.
망우산 갑니다. 망우산.
망우산.
감사합니다.
아, 주말이어서 그런지 아, 자전거가 엄청 많네. 특히 사이클이 엄청 많아요. <laughs> 조심해서 타야겠다. 자, 토요 라이딩 잘 가고 있습니다. 자전거 탈 때는 덥지가 않아. 아, 번장님 수고 많아요. Number two, three, four, five, six. 자, 태극기 광장에 왔습니다. 여기서 우리 일행이 한 명 기다리는데 안 보이네.
색깔 보고 샀는데.
어, 색깔 뭐 있어? 이야, 어떻게 우리 똑같은 걸 이렇게 같이 가가지고, 어, 야, 바이키 거기.
같이 가가지고.
음. 자, 구리 한강 시민공원 나들목으로 나갑니다. 자, 장자 호수 생태공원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야, 오래간만에 와본다. 이 장자호수공원. 오, 그늘이 너무 시원해요. 물레방아도 있네. 이야, 호수공원 멋있다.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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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장자못이요, 장자못, 장자못.
장자못. 이야, 장미공원도 있고. 오, 좋아요. 호수공원 멋있다. 자, 목양교회를 지나가지고 지금 망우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길은 장자 호수길이네. 오, 이게 또 대양 따님이셔? <laughs> 어, 여기 앞에 구리경찰서 있고. 아, 저기 낙수암 폭포에 가가지고 폭포수 좀 맞아요. 응?
맞아?
맞아?
응.
아, 이건
맞을래?
<laughs>
맞아, 이게? 얘는 이게 좁잖아.
자, 아, 그런 거야?
얘는 이게 간격이 있잖아. 안 맞나 보다. 안 맞네.
뭐?
눈이 어디까지 안 빠진 건가?
어디가? 아, 또 신고식했어. <laughs>
알았어. 그러더니
동물물이었어?
동물머리 갔다 오고 막 그거 뭐 밭, 밭에 가서 막 그거 막.
자, 저 구리시내인데 좀 반드시 가면 동구릉 가는 길입니다. 자, 교문사거리 왔습니다. 이 교문사거리를 해가지고 망우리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망우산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구리에서 서울특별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망우 역사문화공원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계속 어필해요. 다행히 사람 많지 않구나. 완전히 광복 팔십 주년 망우 중랑 망우공원이네. 후.
내가 한 구십 딱 내렸을 때 힘이 딱 들어가? 쫙 내려봐. 내려서 딱 밟았을 때 힘이 들어가?
응.
힘이 백 퍼센트 들어가?
항상 이러고 탔어.
아니, 그러니까 항상 그러고 타는데 지금 이제 못 느껴. 내가 얘기해 줬을 때 딱 밟았을 때 내가 내 마음껏 밟았 그게 다 들어가는 거 같냐고.
그래, 코치님 말씀 잘 들어야 돼.
어, 힘 들어가. 글쎄, 모르겠네, 뭐라고 해. <laughs>
그래, 안장이 좀 낮아.
너 조금 올려봐봐.
응?
서봐. 우리 이제 우리 우리 이, 우리 이, 이 인체들이 좀 그런 게 있어요.
우리가 저쪽 쳐줬잖아. 반스까지.
어, 오른 왼쪽에다 약간 힘을 좀 낮게 해. 오케이, 됐어.
야, 멋있다. 여기가 중랑 전망대네. 멋져요. 시원하다. 확 튀었어요.
같이 올라와요.
마중 남았네. 마중 남았어. 오, 다 왔다, 다 왔어. 오케이, 끝이 보인다.
아,
뭐야, 극락정.
고생했어요.
극락정이 여기 사실 남산보다 낮아.
온다고 말을 해야 사진을
어?
네, 낮아요.
남산보다 훨씬 수월해.
왜 낮아요?
응.
요, 요쪽 찍고 있었는데 올라와서 사진을 못 찍었어.
다리가 무슨 거래요?
아, 되는 정도가 아니야. 앞이 안 보여.
아니.
네, 자전거를 안 타셨어요? 아, 뭔가 좀 안 타면 확실하게 다른 것 같아요.
아,
이거 마우 아차산, 망우산.
옛날에 잔디 다 숨소리하고 지금은 숨소리.
옛날 잔디는 다 잔디깎기 해버렸어. <laughs>
아, 요즘까지 다 챙겨왔어.
드세요, 얼른. 드세요. 파인애플.
야,
야, 드세요.
야, 이 파인애플. 아니, 본인은 드시지도 않으면서 이게 가지고.
어디야?
잘 먹겠습니다. 아멘.
그럴 수 있으니까 좀 식혀서 신지.
그러니까. 근데 안장이 좀 그러니까 틀린데.
아니,
낫대잖아.
오십이에요.
얼른 가요. 방송 아니면
아니죠.
신발 신었는데 안 가면 안 되죠. 가야지.
왜?
맞네. 계세요 그냥.
어, 아니, 뭐, 이거 다 길 다 아는데, 뭐.
아니 여기 여기를 칠 분 후반대, 칠 분 후반대.
아, 좀 높아.
어, 오늘 들령님이 또 여기 임도길을 가신다네. 어이.
아우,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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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높아, 안장이 높아.
된다, 된다.
가지마, 가지마. 그쪽 아니야.
오,
제일 가벼운 기어로 전 구간을 다 탈 수 있어요.
낮게 가벼운 기어도 맞아 언니. 다 타.
그리고 가벼, 가장 무거운 기어로도 전 구간을 다 탈 수 있어요.
탈 수도 있고.
오이. 교수님들 나오셨어요?
근데 성질이 급한 사람들은 못 타.
<laughs> 하나, 둘, 셋!
야, 이 망우이 망우산 내려가는 게 너무 상쾌하다. 어우. 자, 역사공원을 빠져서 망우동으로 내려갑니다.
예.
아, 잘 먹었어요.
아, 맞아, 없잖아. 나 이거.
중랑 세무서 있는데, 아, 귀가는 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연기교까지 최종 네 명 남아서 가고 있습니다. 굿바이.